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워니입니다. 어, 지금 저도 이렇게 드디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니커 유튜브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와디의 신발장에서 객원 리뷰어로 참여를 하거나 아니면 공개 방송 등에서 얼굴을 나타냈던 신발을 굉장히 좋아하는 고원이라고 합니다. 어, 저도 이제 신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제 채널을 드디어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인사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는 신발을 좋아하지 전문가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뭐 신발 정가품을 잘 보, 코비진스님처럼 정가품을 잘 볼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어떤 신발 리뷰에 있어서 굉장히 좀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도 잘 아는 게 없어서 많은 이제 스니커 유튜버 분들의 표현을 인용하거나 아니면은 그분들의 리뷰를 여러분들에게 대신 전달해드리는 방식으로 해서 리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러는 거는 이제 제 채널에서는 아닌 것 같고요. 이제 저만의 방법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많은 신발에 대한 정보와 아니면은 어떤 그런 뭔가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저만의 스타일로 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도 제 채널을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뭐 걱정이 많이 돼요. 저는 이제 뭐 영상 편집부터 뭐 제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제 막 클릭 클릭하면서 배우고 있는 단계인데, 그러다 보니까 뭐 영상이 매일같이 올라오는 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유튜브 채널을 연 만큼 못해도 삼 일에 한 번은 꼭 제가 영상을 찍고 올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런 프로그램 다루는 부분들에 있어서 손에 익게 되면은 이제 뭐 이틀에 한 번 아니면은 뭐 정말 욕심내면은 하루에 한 편씩 꼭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어, 아무래도 신발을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저한테 이제 신발이 생겨야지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보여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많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막 굉장히 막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막 용돈 아껴가지고 한 달에 한 번 겨우 신발을 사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신발이 될 수도 있고 제가 저 혼자만 좋아하는 신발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신발을 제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는 제 주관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편이 될 텐데, 최대한 객관적인 리뷰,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제 설명을 듣고서 이제 구매하게 될 만한 그런 요소가 생길 수도 있다 보니까 어떤 주변의 어떤 그런 음, 유행의 그런 부분 없이 제가 최대한으로 조금 솔직하고 정직한 리뷰를 좀 해보자 합니다. 뭐 신발 선택에는 주관적이겠지만 이제 신발에 대한 정보는 객관적으로 남겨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신발을 좋아하는 만큼 이제 뭐 스트리트 의류나 아니면 브랜드 슈프림 같은 그런 브랜드들을 좀 좋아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리뷰들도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신에 막 저는 막 구매를 잘하고 그러는 애는 아닙니다. 저도 이제 장터 보면서 저렴하게 나온 매물 사고 다시 한번 보내기도 하고 뭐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조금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피드백 남겨주시고 그런 피드백들을 이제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스니커 유튜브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 시간만큼 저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아낌없이 좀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도 열심히 부단히 노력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제 리뷰가 마음에 드신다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크리스마스였어요. 예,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본격적인 리뷰 영상은 일월 일일부터 제 이천십구 년 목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키워보자 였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한번 실현해보고자 저도 노력을 할 거고요. 그래서 스니커 영상은 아마 일월 일일부터 새해부터 올라가게 될 것 같고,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신발을 최대한 빨리 구해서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였고요. 다가오는 새해 저와 함께 모두 이쁜 신발 같이 한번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어려워.